매너 좀 해줘, 내 손을
어.
고맙다고 해야지, 얼른.
고마워. 고마워. 잘 읽을게. 허허허. 칭찬받음. 짠! 저는 다이어리를 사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말고요. <laughs>
작년에도 여기서 다이어리를 샀거든요.
어, 그랬나?
오늘은 꼭 마음에 드는 다이어리를 발견할 수 있기를. 제발.
제발. 자기 초록색만 보이는 그런 어떤 특수 시야가 있는 거야? 녹록색약?
우와. 너 나 놀리지 마라.
녹록색녹? 뭐 그런 건가? 이쪽도 있어.
어, 여기도 있어.
이렇게 세 개 중에 고민이야. 얘는 데일리고, 얘는 위클리 작은 거, 얘는 위클리 큰 거.
음, 음.
짠! 저희는 집에 도착했고요. 남편은 이렇게 멋있게 바지를 벗어뒀습니다.
짠! 저는 집에 도착했고요. 바로 다이어리 써보려고 제 다꾸 용품들을 쫙 꺼내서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정리할 게 많았어요. <laughs> 제가 24년도에 쓴 다이어리예요. 보자마자 이 컬러가 너무 쨍한 초록색이어서 이걸로 썼는데 얘는 먼슬리 이렇게 하나도 안 쓴 달도 있어요. 이 펜도 제가 얘랑 같이 샀는데 진짜 잘 썼어요. 이게 지워지는 볼펜이거든요. 이 뒤에로 지울 수가 있어요. 수정펜 같은 거를 사용하지 않아서 그게 너무 좋아요. 자, 드디어 저의 새로운 다이어리를 보여드릴게요. 짠! 짠짠짠! 하하하. 하하하. 아쉬운 거는 이게 없어서 아쉬워요. 요거. 얘는 패브릭 재질이라서 뭔가 감촉이 좋고요. 저의 다꾸용품 먼저 요거는 알파벳이랑 숫자 도장이에요. 짠! 찍히네? 없는 느낌? 오! S. <laughs> 짠! 이렇게 이름을 찍어줬습니다. 뭔가 있어 보이는 다꾸템이었습니다. 오! 자, 저는 당이 좀 떨어져서 검은콩 엿이거든요. 이거 하나 먹고 마저 다이어리를 쓰겠습니다. 뭔가 ASMR처럼 <laughs> 펼칠 일이 없는 애들을 좀 어떤 걸로 붙여줄까요? 풀로 붙여버릴까? 제가 이런 풀테이프가 있거든요. 테스트로 먼저 하나를 붙여볼게요. 잘 붙는다. 뜨거워서 호요요요 호요요요.
해주세요.
네, 이게 메인입니다. <laughs> 우와, 이건 뭐죠?
만두 비빔밥이요. 만두속 비빔밥.
우와, 만두속 남은 걸 싸와가지고 밥에 비벼 먹어요.
네, 요거랑 들기름을 살짝 뿌려서.
오.
여러분 유튜브에 재밌는 컨텐츠 소개시켜주세요.
아, 너무 맛있는데? <laughs> 최고.
왜?
이거 뭐야?
<laughs> 감자 먹을래?
저는 퇴근하고 왔고요. 남편이 밥을 차려줬는데 짜자잔. <laughs> 이거 선물 받은 거를 계속 <laughs> 모셔놓고 너무 예뻐서 바라만 보다가 오늘 드디어 오! 묵직해. 다 안 풀어졌어. 짠! 드디어 씻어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영어가 써 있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뭔가 반짝반짝하고 아주 묵직하네. 오늘은 계란국에 김치 2종. <laughs> 무려 2종. 부잣집. <laughs> 남편이 다이어리 고른 게 와가지고 뜯어보려고 합니다. 오! 색깔 예쁘다.
오, 이거 괜찮네. 오.
오!
Someone we love and something we like.
아, 예쁘다.
오, 볼펜도 들어있어요. 오.
우와, 예쁘다.
짠. 네, 여러분, 제가 바인더를 샀습니다. <laughs> 글 쓰는 걸 좋아해서 이런 게 있더라고요. 원고지.
<laughs> 약간 감성종이네요.
구멍은 잘 맞을 것으로 보이고.
<laughs> 공간도 되게 여유 있다. 내지.
엄청 많이 들어가. 첫 번째 종이는 모눈인데 조금 작은 모눈. 쓰다 보면 이렇게 사선으로 가잖아요, 보통.
맞아요.
그게 좀 싫어서 꼭 모눈이나 닷으로 된 걸 써요. 그리고 두 번째 내지. 훨씬 더 촘촘한 모눈인데 엄청 촘촘한. 이건 이제 글 쓰는 거 아닐 때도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은 원고지.
다음은 원고지.
이거 너무 예쁘다.
이쁘죠? 이제 자기한테 편지를 쓸 때나.
<laughs> 편지 안 쓰시잖아요.
네, 연애 때 다 썼어요.
연애 이후로.
네, 저는 어플이랑 패드로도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위클리 한 뭉태기를 킵해놓을 생각입니다.
<laughs>
60으로 나오는 5선 내지가 있더라고요. 필요할 때 악보 작업은 그걸로 하고.
얘는 또 써도 되겠네요.
저는 이거 몇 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모서리 관리만 잘하면 나도 내년 거는 한번 고민해봐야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괜찮죠? 이게
Someone we love and something we like. 무슨 뜻이죠?
왜 이렇게 박진감 넘치고 신나게 있죠?
<laughs> 무슨 뜻이죠?
누군가 우릴 사랑해.
우리를 사랑해요.
그리고
무언가가
우릴 좋아해.
아, 거꾸로잖아, 영어는. 우리가 사랑하는 누군가, 우리가 사랑하는 무언가.
그렇네요.
그쵸? 맞죠? <laughs> 맞나요?
다이어리 쓸 때가 아니라 영어 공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
<laughs> 근데 이게 잉크가 좀 말랐거든? 그래서 꼭 누르면 돼. D? 아, 뚱이를 설마. <laughs> 똥? 아, O를 두 개 하면 뚱인가요?
네.
<laughs>
원래 2까지 해야 되는데 똥이.
숫자 2 찍으세요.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도끼처럼. <laughs>
여덕이, 안뚱이, that's me. Hey 도끼, 안뚱이, that's me.
어떻게? 밑에다가 살짝 완성.
여기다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제곱이 되니까 그럼 그냥 뚱뚱이죠?
근데 이게 <laughs> 기간이래요. <laughs> 짠. 우리 집 요리사가 차려준 우와 <laughs> 특별 반찬. <laughs> 어제 만두속 이렇게 부쳐줬어요. 내 최애 계란국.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그냥
맛있어. 다꾸템 주문한 거 뜯어보려고요. 짠. <laughs> 짜자잔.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이에요. 너무 크다. 어떡하지? 단품을 하기로 결정했고요. 얘는 일단 그냥 이렇게 써야겠네요. 요것만 뜯어볼게요.
그건 뭐야?
이거는 뭐냐면 올리브 파티 다꾸 감성 풍경 스티커 메모지 레터링 백매 <laughs> 패키지 그린 1세트.
뭐야, 왜 제목을 랩으로 지은 거지?
<laughs> 짜자자잔 짠. 그냥 초록색 스티커가 갖고 싶어서 샀는데요. 오, 귀여운 것 같은데? 초록색 시계, 나비, 리본.
괜찮네.
사진에서 본 거랑 많이 다르지 않아요.
오.
머리끈 <laughs> 귀엽다. 괜찮은데? 아니, 안 쓰던 스티커로 덕지덕지 붙였더니 마음에 안 드는 거야. <laughs> 괜찮은데? 여기는 이제 메모지. 여기도 스티커 또 있어. 동그란 스티커. 오, 쬐깐한 것도 있고. 풍경.
풍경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 있으면 저 하나 주세요.
마음에 드는 거 다 쓰셔도 돼요. 저 엄청 많아요. <laughs> 전화기도 있고요.
튤립도 있어요. 마음껏 골라보세요.
제가 골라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스티커가 많아졌답니다. <laughs> 너무 귀여운 거 많아. 이것 보세요. <laughs> 미니백. 아, 귀여워. 전화기. 아이스크림도 있어요. <laughs> 만족, 대만족.
전 이놈으로 하겠습니다. 이놈입니다.
이거 뭐야?
이걸 여기에 송.
다양하게 꾸밀 수가 있네. 뭐 붙이지 않아도. 무조건 좋을 거야.
무조건 좋을 거야.
소중한 것을 아끼자. 우와, 초록대샷. 그래서 저희는 오늘도 다이어리 타임을 가집니다. <laughs> 다이어리를 쓰고 잘 겁니다. 원하는 스티커가 있으면 줄게.
상남자 특.
깨골. 스티커 안 씀?
다이어리에 스티커 같은 거 안 붙임.
<laughs> 그렇다면 강요하지 않을게.
상남자 특. 고마워함.
<laughs> 뭐야?
강요하지 않는 거 고마워함.
아, 진짜? 어때? 이런 거 귀엽지 않아?
상남자 특. 귀여워 보여도 내색하지 않음.
<laughs>